이번 시간에는 주기율표 한번 공부해 봅시다. 어, 이 주기율표는 사실 얼마나 우리가 잘 이용하는지, 또 이 주기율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정보를 잘 얻어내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이 주기율표를 뭐 잘 외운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요. 이 주기율표에서 나는 뭐 이십 번까지 알고 있어, 삼십 번까지 외우고 있어, 뭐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음, 고등학교 과정에서 공부를 하고 문제를 풀다 보면 어느 정도 외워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한데, 그것보다 이 주기율표가 주어졌을 때 어떠어떠한 성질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이 주기율표는 이렇게 이렇게 이용된다, 이 부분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뭐 주기율표, 화학에서 그러면 주기율표 굉장히 유명한데, 이 주기율표는 핵심이 뭐냐면요, 이 주기율표는 사실 일정한 규칙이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배우고 나서 나중에 주기적 성질에 대해서 배울 텐데, 어쨌든 주기율이 뭐냐라고 물으면 일정한 규칙, 뭔가 규칙성이 잘 맞는 걸 주기율이라고 한다. 그래서 예전에 이 과학자들이 주기율표 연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 주기율표 연구했다기보다는 이 되베라이너라는 사람이 먼저 원소들의 화학적 성질이 좀 비슷한 거 세 개를 묶는 겁니다. 그래서 성질이 비슷한 걸 이렇게 묶었더니 뭐 하더라는 거야? 세 쌍씩, 그러니까 원소 세 개씩을 묶어서 하나의 카테고리를 만들어줬다는 거죠. 물론 그 카테고리는 뭐죠? 성질이 유사한 거죠. 이때는 주기율표가 없을 때죠. 우리 뭐 중학교 때 사실 주기율표가 뭐다 정도를 알고 있으니까 이 되베라이너라고 말한 이 세 쌍 원소설의 세 쌍은요, 어떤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족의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이 대단했던 게, 예를 들어서 A랑 만약에 B하고 C를 세 개 묶어서 화학적 성질이 유사하다 이렇게 묶었죠. 묶고 나서 보니까 얘가 가지는 물리량이라고 할까요? 원자량 같은 것들은 A하고 C의 무슨 값이 되더라? 평균값이 될 정도로 잘 규칙적으로 만들어 놨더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게 아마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규칙성을 담은 주기율표의 시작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뉴랜즈라는 사람이 또는 뉴랜즈라는 사람이 옥타브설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옥타라는 의미는 숫자로 팔이라는 걸 의미합니다. 팔. 한 옥타브 여덟 개죠. 그래서 이 사람이 나름대로 여덟 개를 뭔가 간격으로 일정한 성질이 반복된다 정도를 이야기한 겁니다. 완전히 틀린 게 아니죠. 왜냐? 뭔가 옥텟 규칙하고 연결을 시켜보면 아, 아주 잘 접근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뭐 교과서에 나오겠죠. 그러다가 이 멘델레예프라는 사람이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멘델레예프라는 사람이 원소들을 쭉 나열하는데 무슨 기준으로 나열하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원자량을 기준해서 원소들을 쭉 나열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원자량을 순서로 나열을 했을 때 뭔가 규칙성에 잘 맞는 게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이 사람이 만든 주기율표가 뭔가 잘 맞는 듯 보였는데 문제가 사실 우리가 지금 생각해보면 원소들의 화학적 성질은 원자량이 중요한 게 아니죠. 뭐가 중요합니까? 핵 속에 들어있는 양성자, 그로 인해서 이 원자가 가지고 있는 전자의 개수가 몇 개인지가 사실은 중요합니다. 근데 원자량을 기준했더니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갔던 건 뭐냐면요. 일반적으로 핵 속의 양성자 개수하고 중성자 개수가 비슷하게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원자 번호, 그러니까 양성자 수가 많아지면 조금 더 무거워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맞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근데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니까 자꾸 오류가 생기고 안 맞더라는 거죠. 맞으면 안 되죠. 원자량을 기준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배우는 주기율표는 이게 제일 중요하죠. 이 모즐리의 주기율표는 멘델레예프의 주기율표하고 가장 큰 차이가 바로 원자들을 나열할 때요. 바로 이겁니다. 원자 번호 순서로 나열을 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알다시피 원자 번호는 그 원소가 가지는 뭘 의미하죠? 바로 양성자의 개수를 의미하죠. 좀 나아가면 이 양성자 개수만큼 원자 번호만큼 뭘 가지고 있습니까? 전자를 가지고 있고 그 전자의 개수만큼 전자가 배치가 되는 거죠. 앞에서 배웠죠. 그리고 우리가 그 전자 배치를 보면 그 원소의 성질을 예측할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결론은 원자 번호, 즉 양성자 수, 즉 전자의 개수에 따라서 그 원소의 성질을 접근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주기율표는 무슨 순서로 나열했다? 원자 번호 순서로 나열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볼까요? 그럼 이제 원자 번호 순서로 나열을 했다고 하니까 이제 주기율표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원자 번호 일 번, 뭐 이 번, 삼 번, 사 번 해서요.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이런 식으로 쭉 나열을 했습니다. 했더니 좀 이따 이야기할 텐데 요 녀석은 사실은 수소거든요. 수소는 기억을 해버립시다. 하여튼 규칙성에 안 맞습니다. 우리 고일 때도 배우지만 이 녀석은 비금속이죠. 비금속인데 희한하게 전자를 잘 잃어버리기 때문에 양이온이 잘 됩니다. 그래서 아예 수소가 나오면 이 녀석은 독특한 녀석이니까 아예 암기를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희한하게 이 번하고요 십 번이 화학적으로 성질이 유사한 겁니다. 막 둘 다 기체고 둘 다 반응도 잘 안 하고 결합도 잘 안 해. 근데 또 삼 번하고 십일 번도 성질이 유사하고 사 번하고 십이 번도 성질이 유사하더라는 거죠. 보니까 이하고 십이면 여덟 개 차이죠. 삼과 십일도 여덟 개 차이죠. 사하고 십도 여덟 개 차이죠. 원자 번호로 나열했더니 굉장한 규칙성이 나타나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우리가 보기 쉽게 만들어 놓은 게 주기율표입니다.
달력을 예를 들면 달력에서 같은 요일은 달력상에 이 일이 여기 있으면 밑에 구 일이 있죠. 이 일 밑에 구 일이 있어서 같은 요일이 아니죠. 이 일과 구 일이 같은 요일이니까 밑에 오도록 배치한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번하고 십 번이 같은 성질을 유지하니까 뭐 하는 겁니까? 표를 만들어서 이 번 밑에 십 번이 오도록 배치를 하는 겁니다. 삼 번하고 십일 번이 성질이 유사하니까 삼 번 밑에 십일 번이 오도록 배치를 하자는 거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주기율표가. 볼까요? 원자번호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뭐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이고요. 이 번 밑에 십 번이 오도록 배치한다니까요. 왜? 성질 유사하니까. 삼 번 밑에 삼에다 팔 더하면 얼마입니까? 십일이죠. 십일 번이 오도록 하죠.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어떻습니까? 전부 다 팔을 더한 게 밑에 와 있죠? 왜냐? 성질이 유사하니까 마치 달력에서 요일이 같듯이. 그리고 십일에 팔 더하면 얼마입니까? 십구죠? 십이에 팔 더하면 얼마입니까? 이십이죠? 그 이후로는 잘 배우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규칙성에 잘 안 맞거든요. 좀 더 깊게 이야기하자면 우리가 S 오비탈하고 P 오비탈까지 전자가 채워지면 굉장히 규칙이 잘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건 전형적인 원소, 전형 원소라고 하죠. 그런데 이십 번을 넘어가는 순간 D 오비탈의 전자가 채워지기 때문에 규칙성이 안 맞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에서는 안 배우니까 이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어쨌건 이렇게 표를 만들었죠. 그러면 지금 일 번은 좀 특이하니까 치우고요. 삼 번, 십일 번, 십구 번 같은 세로줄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성질이 유사하죠. 같은 세로줄에 있어서 성질이 유사한 게 아니라 같은 세로줄에 오도록 만들었죠. 주기율표를. 사 번, 십이 번, 이십 번도 성질이 유사하죠. 왜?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달력처럼. 근데 중요한 건 과학은 항상 왜 그런지가 중요하죠. 봅시다. 원자번호 삼 번 같은 경우에요. 원자번호 삼 번이니까 양성자 세 개죠. 전자 몇 개입니까? 세 개죠. 그러면 첫 번째 껍질에 전자를 두 개 채우고요. 두 번째 껍질에 하나 채우면 되죠. 얘는 어떻습니까? 사 번이니까 첫 번째 껍질에 두 개 채우고 두 번째 껍질에 두 개 채우면 되죠. 첫 번째 두 개, 두 번째 세 개죠. 넷, 다, 여, 일곱. 첫 번째 껍질에 두 개, 두 번째 껍질에 여덟 개 채우면 되죠. 자, 우리가 주기율, 전자 배치를 배울 때 두 번째 껍질엔 전자가 최대 여덟 개밖에 안 채워지죠. 그러면 생각해 보는 겁니다. 더 이상 전자를 채우고 싶어도 채울 공간이 없죠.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하고 나면 다른 요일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일요일 다음은 싫지만 월요일로 돌아가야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껍질에 전자를 몽땅 채우고 나니 더 이상 전자를 채울 수 없죠. 한 사이클이 끝났다고 보는 겁니다. 똑같은 이유입니다.
첫 번째 껍질에 한 개, 첫 번째 껍질에 두 개를 채우고 나면 더 이상 첫 번째 껍질은 전자를 채울 수가 없죠. 그러니까 첫 번째 껍질에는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첫 번째 가로줄에는 원소가 두 개만 배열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 하나, 하나 채우고 두 개 채우면 더 이상 채울 수 없으니까 한 사이클이 끝난 겁니다. 마치 첫째 주가 끝나고 달력에서 둘째 주가 끝나고요, 셋째 주가 끝나는 것처럼. 그럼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일요일이 끝나고 월요일로 가야 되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껍질의 전자를 다 채운 원소들을 첫 번째 주 하듯이 우리가 일 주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요, 두 번째 껍질의 전자를 채웠을 때가 뭐가 되는 겁니까? 이 주기가 되겠죠. 그러면 예측할 수 있겠죠. 추론할 수 있죠. 아마 얘들은 세 번째 껍질의 전자를 채우겠죠. 십일 번이니까 첫 번째 껍질이 두 개, 두 번째 껍질 여덟 개, 세 번째 껍질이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이니까 역시나 어떻습니까? 한 사이클이 끝난 거죠. 왜냐? 사 에스의 전자를 채우고 뭔가 삼 디에 가기 전에 사 에스를 먼저 채워줘. 그러니까 네 번째 껍질로 넘어가죠. 어쨌건 세 번째 껍질의 전자를 가득 채우고 나면 한 사이클이 끝났으니까 얘를 몇 주기라고 보면 됩니까? 삼 주기. 그 다음 몇 주기겠습니까? 사 주기. 이렇게 해서 어디까지 주기율표는 바로 칠 주기까지 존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 결론은 이거죠. 주기율표에서의 주기는 뭘 의미한다? 바로 가로줄을 의미한다. 그리고 주기는 제일 중요한 건 이거죠. 바로 첫 번째 주기는 첫 번째 껍질만 전자를 채웠습니다. 물론 바닥 상태로. 두 번째 주기는 두 번째 껍질, 세 번째 껍질은 세 번째 주기는 세 번째 껍질, 네 번째 주기는 보나마나 네 번째 껍질이겠죠. 그러니까 바로 주기가 의미하는 건 뭘 의미한다? 껍질 수를 의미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일 주기부터 몇 주기까지요? 칠 주기까지 존재한다. 뭐 원소가 더 발견이 되면 더 커질 수도 있겠죠. 됩니까? 그 다음. 그러면 아까 삼 번하고 십일 번, 십구 번이 성질 비슷하다고 했고 사 번, 이십이 번, 이십 번도 성질 비슷하다고 하는데 왜 비슷하냐? 우리 그 고일 때도 배우고 하지만 원소의 성질을 구분할 때 금속이냐 비금속이냐 비활성기체냐로 구분을 하죠. 금속, 전자를 잘 잃어버리는 거. 왜? 제일 마지막 껍질의 전자가 한 개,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럼 결론적으로 원소의 성질을 결정하는 건 원자가 전자수란 얘기죠. 정확히 얘기하면 어떻게 화학 반응을 할지를 결정하는 게 원자가 전자수죠. 한 개, 한 개, 첫 번째 껍질 두 개, 두 번째 껍질 여덟 개, 열 개죠. 세 번째 껍질 여덟 개, 열여덟 개죠. 하나 남았죠? 네 번째 껍질이 하나. 어떻습니까? 원자가 전자수가 똑같죠. 몇 개로? 한 개로. 몇 개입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 두 개니까 전부 두 개죠? 세 개죠? 어? 같은 세로줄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화학적 성질이 같을 수밖에 없네. 그 숨겨진 이유가 바로 뭐였던 겁니까? 팔 번 간격으로 뭐가 똑같다? 원자가 전자수가 똑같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이 주기적인 성질은 뭐가 바로 이 주기적인 성질을 만들어준다? 원자가 전자수가 주기적으로 잘 변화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 원자가 전자수 같은 건 가족 아닙니까? 성질이 유사하니까. 그래서 이거를 그룹이라는 표현을 써서요. 첫 번째 세로줄을 뭐라고 부른다? 일 족이라고 부른다. 그러면 두 번째 세로줄 몇 족이 되겠습니까? 이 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조심합시다. 삼 족이 아닙니다. 왜냐면요, 우리가 어, 요 사이에, 요 사이에 삼부터 십이 족이 있는데 이 삼부터 십이 족은 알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고등학교 과정에서 완벽히 벗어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세로줄 삼, 삼 족이 아니라 뭐라고 생각하면 된다? 십삼 족, 십사, 십오, 십육, 십칠 몇 족까지 있다? 일 족부터 십팔 족까지 있다. 그래서 가로줄이 주기였죠. 세로줄은 뭐가 되는 겁니까? 그룹에 해당하는 족이 된다. 족이 의미하는 건 바로 뭐다? 세로줄이다. 이게 중요한 거고요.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세로줄이 의미하는 것이 바로 뭐다? 원자가 뭐가 된다? 전자수가 된다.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결국 이 원자가 전자수가 굉장히 주기적인 성질, 주기율이 잘 나타나기 때문에 화학적 성질이 어떻게 된다? 반복이 된다. 그러니까 십삼 족은 원자가 세 개겠죠? 십사 족은 네 개, 십오 족 다섯 개, 십육 족 여섯 개, 십칠은 일곱 개, 십팔 족은 몇 개가 된다? 여덟 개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만 질문 받을까요? 여기 지금 원자가 두 개인데 왜 여덟 개라고 하십니까? 이 십팔 족은 책마다 조금씩 다른데 영족이라고 표현하는 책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선생님이 원자가 전자수는 단순하게 제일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가 아니라 화학 반응에 사용할 수 있는 전자라고 했죠. 두 개고 여덟 개지만 어차피 얘들은 이 두 개와 이 여덟 개를 완벽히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전자를 잃거나 얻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두 개가 있건 여덟 개가 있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그래서 십팔 족 원소들은 원자가 전자가 여덟 개라는 표현보다 영 개라는 표현도 충분히 납득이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억을 해야 되겠죠? 조심해야 되겠죠? 첫 번째 껍질에 두 개 있는 것은 두 번째, 세 번째 껍질에 여덟 개 있는 것과 같다. 이거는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럼 결론 나왔죠? 아, 주기율표에서 주기는 뭐다? 가로줄이고 껍질 수고. 그러면 얘는 세 번째 가로줄이니까 몇 번, 몇, 몇 껍질 몇 개 있는 겁니까? 세 개 있는 거겠죠. 보나마나 얘는 어떻습니까? 네 번째 주기에 있으니까 껍질 수가 몇 개 있다? 네 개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 주기율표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뭐 할 수 있다? 주기율표를 이용해서 어떤 원소들의 성질, 이 원소가 어떻게 반응할 것이다 라는 걸 판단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내용 한번 봅시다.
어, 요까지 배웠죠, 지금 요까지. 그 이유가 보면은 우리가 배운 거 안에는 뭐가 없습니까? 삼 족부터 십이 족이 없기 때문에 몰라도 된다고 했죠. 자, 중요한 건 이거죠. 음, 보면 여기, 여기는 금속, 뭐, 준금속, 비금속 돼 있는데, 자, 금속이라 하면 뭘 보고 금속이라 하느냐? 전자를 뭐 해야지? 잘 잃으면 금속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전자를 잘 잃는다. 그 다음에요, 비금속은 뭐냐? 비금속은요, 반대로 전자를 잘 뭐 하면 얻는다 그러면 뭐답니까? 비금속이다. 그래서 금속의 성질이 크다 그러면 전자를 잘 잃고 무슨 이온 잘 된다? 양이온 잘 된다. 비금속이다 그러면 전자를 잘 얻어서 음이온 잘 된다. 전자를 잃고 얻는 이유는 누구처럼? 여기에 있는 십팔 족 원소처럼 되기 위해서 전자를 잃거나 얻는 거죠. 그런데 쌤이 아까 주기율표를 배우는 이유를 좀 보자고 했는데, 자, 보세요. 우리는 이 원소가 누군지 모르거든요. 쌤도 모르겠습니다, 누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주기에 있죠? 그럼 얘는 여섯 번째 주기에 있으니까 육 주기가 될 거고요. 보나마나 전자 배치를 해보면 껍질이 여섯 개를 사용해서 전자를 배치했을 겁니다. 일단 하나 알았죠. 자, 세로 줄로 볼까요? 하나, 둘, 세 번째니까 요거는 십삼 족 아니죠? 삼 족 맞죠? 그래서 삼 족입니다. 그럼 원자과 전자가 몇 개입니까? 세 개죠? 그러면 최소한 이 녀석이 원자과 전자 세 개니까 다섯 개의 전자를 얻는 것보다는 세 개를 잃는다는 걸 알 수 있죠. 전자를 잘 잃는다는 거죠. 그럼 얘는 보나마나 뭘 것이다? 금속일 것이다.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얘 누군지 모르죠? 칠 족이죠. 껍질 몇 개? 일곱 개. 제일 마지막 세로줄이니까 몇 족입니까 이거? 십팔 족이죠? 그러면 아, 원자과 전자가 여덟 개니까 구태여 전자를 잃을 필요도 없고 얻을 필요도 없겠다. 그죠? 이런 걸 뭐라고 부르냐면 십팔 족 원소들 우리가 비활성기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이거를 여기 비금속에 분류해 놓은 건요, 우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금속이 있으면 금속이 아닌 건 비금속으로 분류하는 경향이 좀 있다 보니까 전자를 잘 얻어서 비금속으로 분류하기보다는 금속이나 준금속, 그러니까 막 광택도 있고 전류 잘 흐르고 이런 성질이 아니니까 비금속으로 분류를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아까 쌤이 아까 예외 얘기했죠? 누굽니까 이 녀석? 수소죠? 수소는 기억합시다. 분명히 비금속입니다. 모든 성질이 니는 비금속이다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특이하게 비금속이지만 무슨 이온 잘 되긴 한다. 양이온 잘 되긴 한다. 외워버리세요. 이건 그냥.
됐죠? 그러면 결론 이겁니다. 우리가 주기율표 배웠을 때, 자, 왼쪽에 있다. 왼쪽에 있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요. 바로 일에서 한 십삼 족쯤 되겠죠. 대략. 그리고 오른쪽에 있다라는 건 뭐 한 십사 족부터 십칠 족일 거고요. 마지막 하나만 더 분류하자면 십팔 족까지 분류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일 족부터 십삼 족까지는 원자가 전자가 한 개 아니면 두 개 아니면 세 개니까, 아, 얘들은 뭘로 분류할 수 있다? 우리가 금속으로 분류할 수 있다. 물론 준금속이라고 해서 금속과 비금속의 성질을 모두 가진 녀석들은 case by case거든. 상황에 따라 하는 역할이 다르거든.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규칙성으로 물을 수는 없죠. 십사 족부터 십칠 족은 우리가 보통 전자를 얻는 성질이 좀 더 강하니까 비금속으로 분류하고요. 주기율표에서 십팔 족은 아예 활성이 없다. 그래서 비활성 기체로 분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몇 족인지만 보면, 그리고 몇 어디에 전, 어, 원소가 위치해 있는지를 보면 뭘 할 수 있다? 그 원소의 대략적인 성질과 어떻게 반응하겠다, 어떤 결합을 하겠다를 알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뭘 배운다? 주기율표를 배운다. 그러니까 주기율표를 막 외우는데 목숨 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기율표가 주어졌을 때 그 주기율표를 가지고 문제를 얼마나 잘 풀어내느냐, 그 주기율표를 얼마나 잘 분석하느냐에 초점 맞춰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되겠습니까? 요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 문제 풀어봅시다. 일 번. 주기율표가 만들어지기까지 과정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과 옳지 않은 걸 구분해라. 도베라이너의 세쌍 원소는 성질이 유사한 원소를 세 쌍 묶었으니까 같은 뭐에 속한다? 족에 속한다. 어, 맞는 말이죠. 같은 족이면 성질이 유사하죠. 똑같다 하면 안 됩니다. 유사하다고 해야 됩니다. 똑같으려면 양성자수가 같아야 됩니다. 이 번. 뉴랜즈의 옥타브설은 현대의 주기율표에서 같은 족 개념의 시초가 되었다. 옥타브라는 건 여덟 개를 얘기하는 거죠. 그 여덟 개는 같은 주기의 개념의 시초가 된 거죠. 그죠? 틀렸고요. 멘델레예프는 원소들을 원자량 순으로 배열하여 주기율표를 만들었다. 틀렸죠? 아, 맞네. 어, 멘델레예프니까 원자량이 맞죠? 맞고 모즐리가 뭐가 되는 겁니까? 원자 번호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자, 이 번 볼게요. 괄호 안에 현대의 주기율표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을 골라라. 원소들을 현대의 주기율표니까 뭐죠? 원자 번호 순서. 같은 주기, 족 원소들은 전자가 들어있는 껍질 수가 같다고 했으니까 주기가 답이겠죠? 같은 주기, 족 중에서 원자가 전자수 같은 건 누굽니까? 족이 이 문제의 답이 된다. 이렇게. 주기율표의 기본이죠. 그 다음 삼 번 볼까요? 그림은 주기율표에서 원소들을 분류한 것이다. 지금 보면 마하고 가가 어떻습니까? 색깔이 똑같죠? 뭡니까 이거? 비금속에 속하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비금속이고요. 요것도 분명히 비금속이죠.
됩니까? 그리고 자 보면은 얘는 뭐가 아까 뭐였죠? 준금속이었죠. 준금속. 요거는 뭐였습니까? 헬륨 같은 비활성 기체에 속하는 거죠. 됐죠? 그럼 봅시다. 가, 나, 다는 금속이다. 틀렸죠? 누구 때문에 틀렸습니까? 가 때문에 틀렸죠? 나하고 다가 금속이죠. 이 번 비금속성은 바가 마보다 크다라고 돼 있죠? 자, 여기서 말하는 비금속성이라는 건 뭐냐면요. 비금속성. 바로 전자를 얻는 경향입니다. 그러니까 전자를 잘 얻으면 비금속성이 크다고 말하면 되고요. 전자를 조금 잘 못 얻으면 비금속성은 작은 거고요. 반대로 전자를 매우 잘 잃으면 금속성이 강한 겁니다. 그러니까 마는, 바는 사실 비금속성이 없죠. 비금속이긴 하지만 비금속성이 작죠. 왜냐하면 비활성 기체는 뭐 하기 때문에 활성이 없다. 액티비티가 없다. 전자를 얻지 않거든요. 얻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바가 마보다 크다가 틀렸다가 되죠. 됩니까? 그 다음 삼 번. 라는 금속과 비금속의 성질을 모두 갖는다. 준금속 아닙니까? 금속의 성질도 가지고 있는데 준이란 말이 왜 붙었죠? 비금속의 성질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맞는 말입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기본적인 문제 몇 개 봤는데 이제 요거 여기까지 하고 개념 설명 듣고 나서 요 뒤에 주기율표 문제풀이 강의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문제들을 다뤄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